이제 반품 생겨서 로스율 이런 게 큰데 이건 사실 로스도 거의 없잖아요.
그쵸. 예. 로스도 없어요. 예, 예, 예.
그쵸. 아, 그런 장점이 있군요.
네네.
아, 공유 감사합니다.
네네.
그러면은 생각보다 좀 정체기가 좀 길었네요. 생각해보면. 그 3, 4천 매출에 있는 그 정체기가.
아, 네, 네. 그러니까 제가 그 이상을 극복하지 못했어요. 예, 왜냐면은 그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로직이 자주 바뀌고, 예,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트래픽을 이렇게 쓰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아, 맞아요. 맞아요.
예, 근데 저는 그걸 한 번도 써본 적이 없는데 그걸로 인해서 계속 순위가 변동되면서 매출에 많은 영향을 미치더라고요.
어,
예.
아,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셨구나.
네네네네.
그러면서 이제 플랫폼을 전환하고 또 주변에서 들은 얘기로 이쪽으로 강의를 오시면서, 아, 그러니까 그렇게 열심히 하실 수밖에 없으셨군요.
네. 네네네. 아, 네. 왜냐면은 기존에는 그 답을 찾을 수가 없더라고요. 혼자 해보니까.
음,
예. 근데 이제 답을 찾을 수 없는 거를 답을 찾으니까 앞으로 나가기만 하면 되거든요.
와, 너무 멋있는 말이에요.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예, 여기서 좀 괜찮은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예, 올인을 하고 있는 거죠.
올인을 하고 계시는.
예.
아, 이제 그러면 사실 억대 매출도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아요, 대표님.
사실 회사 다니면서 억대 연봉은 꿈도 꿀 수 없는 상황이죠.
절대 꿈도 못 꾸죠.
예. 왜냐면 임원분도 그럴지 모르겠는데 그 정도까지 되려면 제가 몇십 년간 회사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맞아요.
근데 지금은 이거 가능하겠는데? 라는 생각이 드니까 예, 그래서 더 재밌는 것 같아요. 저는 이제 그 식품 같은 경우에는 그 네이버 카페에서 식품제조협회라는 데가 있거든요.
아, 네네네.
예, 거기서 이제 보통 찾아보고 아니면은 제가 관심 있는 제품은 제조사들을 정리를 해요. list up을 해요. 그러니까 그 제조사가 이제 그 보면은 상품 뒷면에 나와 있는 그 제조사 있잖아요.
음, 네네네.
거기 보통 고객 상담실 전화번호 있거든요. 예.
있어요, 네.
근데 그런 업체들을 전화를 쫙 모아요. 근데 대기업이나 중견기업 거는 안 하고요.
아, 아, 그죠. 안 받아주니까.
안 받아주니까. 예, 다 해보니까 절대 안 받아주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중소기업 정도 되는데 뭐 그런 기술력이 있는 업체들, 그런 업체들 대상으로 다 연락을 돌립니다.
음, 네. 대박이다. 그럼 list up을 한 다음에 일일이 전화를 돌리시는 거예요?
네. 네. 근데 그걸 하루에 다 끝내요. 간장이라고 예를 들면 간장에 관심이 생겨서 간장 소싱을 해보고 싶다 그러면 그 간장 업체 리스트를 쭉 정리해가지고 그러다 보니 그 제조협회에서도 나올 때가 있거든요.
네네네. 네. 네.
그래서 그 제조협회 아니면은 네이버나 쿠팡에 있는 업체 중에서 그 거기 이제 업체들 중에 뒤에 사진 같은 거 나와 있으면 거기에 이제 그 상표랑 그 바코드 옆에 연락처 나와 있거든요.
네네네. 음. 네. 네네.
그거 가지고 다 정리해서 전화를 다 돌리죠.
아, 대박이다. 근데 사실 알아보는 것까지는 다들 하시는데 초보 셀러분들이 제일 두려워하시는 게 전화.
네. 네네. 네.
특히나 공급사나 제조사에 전화하는 걸 엄청 두려워하신단 말이죠.
아, 그쵸, 그쵸.
그럼 대표님은 처음에 좀 어떻게 다가가세요?
네.
전화하실 때?
아, 저도 사실은 지금 통화해도 되게 어설픈데, 저는 좀 성격이 내성적이어서 대놓고 잘 못해서 방문을 <laughs> 잠가 놓고 아니면 어디 숨어요.
네. 음.
숨어서 거기서 이제 전화하죠.
아,
뭐 온라인에 이런 업체인데 처음엔 더 어색했어요.
아,
더 어색하고 뭐 성과도 없어가지고 막 뭐 한 번만 좀 더 해주시면은 뭐 잘하겠다 뭐 이렇게 했는데, 예.
믿어봐 달라.
근데 나중에 성과가 조금 생기면 그걸 부풀려서 얘기하면 좀 잘 받아주더라고요. 예.
어,
그러니까 지금 저는 도시락에서 그 상위에 랭킹돼 있고 리뷰가 10,000개 이상 되는 제품이 몇 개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걸 언급하면서 이제 이 제품도 이렇게 했는데 다른 제품도 충분히 할 수 있지 않겠냐라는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좀 잘, 예, 쉽게 그나마 되는 것 같아요.
음, 쉽게.
네.
근데 처음에 어쨌든 그 도시락을 하실 때도 도전을 하셨기 때문에 이게 결과가 만들어진 거잖아요.
네네. 네네네네.
그쵸?
네.
아, 근데 그 방법을 또 계속해서 지금처럼 해주시는 거.
네. 그리고 이제 내성적인 사람이나 말 잘 못하는 사람도 상관없는 게 진정성 있게 얘기하고 안 되면 어쩔 수 없는 거예요. 그냥 예, 많이 전화하면 됩니다.
아, 아, <laughs> 어, 꿀팁이네요.
<laughs> 많이 전화하면 네, 여기서 10군데 전화하면 한 군데 그 연락 되거든요. 그럼 그 한 군데만 하면 됩니다.
맞아.
예, 예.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세상에 제조사는 많고 공급사는 많다.
네. 물건도 많고, 예, 예.
맞아. 은근히 그리고 저랑 케미가 맞는 또 제조사 따로 있을 수도 있고.
그쵸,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예.
이런 list up을 하나 쫙 해서 하루 만에 단칼에 끝내버리는.
네. 네네네네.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지금은 이제 그 홈인테리어, 예, 침구류,
아, 인테리어. BM도 붙으셨어요?
아니요, 아직은 그런 단계는 아닌데, 제가 카테고리에서는 이제 광고랑은 다 장악을 한 것 같아요.
아직은? 음. 아, 판매량만 붙으면, 네, 금방 붙으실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일단 대량으로 많이 한번 올려보시고, 그 중에 반응이 오는 애가 있어서 걔가 주력이 됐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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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렇게. 아, 그럼 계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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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쵸. 왜냐면은, 저는 사실 지금 먹는 걸 좋아해서, 식품은 소싱하거나 뭐 OEM 하는 거 너무 잘 할 수 있거든요.
음. 어, 네. 네.
좋아하는 분야인데, 사실은 침구류도 전혀 관심이 없는데, 그게 이제 팔리니까 관심이 가지게 된 거죠.
음.
네, 네, 음,
아, 그쵸, 그쵸. 맞아, 맞아. 아, 근데 저도 그래요. 저도 이번에 주력 상품이 주방용품 됐는데, 전 사실 아직 뭐 주방에 관심 있는 나이대가 아니다 보니까 관심이 전혀 없는데, <laughs> 관심을 많이 가지게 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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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그쵸, 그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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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이게 이렇게 되더라고요. 맞아요.
예.
우리가 상품한테 맞춰지는 거죠.
그렇죠. 뭐 돈을 벌면 집중할 수밖에 없겠더라고요.
맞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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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친절하게 알아보게 돼. 맞아요.
예.
아, 역시 공통점이 있군요, 대표님.
네. 홈 인테리어에서 제가 침구류 쪽을 집중하는데, 커버류 같은 거는 사이즈가 되게 작더라고요. 예. 그래서 중국에서 수입해 올 때도 몇천 장 수입했는데 공간을 크게 차지하지 않고, 그리고 이게 깨지는 제품이 아니다 보니까 뭐 고객님이나 뭐 이렇게 보낼 때 비닐로 보내도 되고, 그런 면에서 되게 좋더라고요.
아, 음, 그쵸. 음.
근데 마진은 나쁘지 않아요. 예.
진짜요?
그래서 어차피 많은 물건이 있으니까 이왕이면 이렇게 하는 게 더 효율적인 것 같더라고요.
아.
제 생각에는.
이런 의자같이 크고 막 무거운 물건 하시는 분들은 뒤에서 까놓는 돈이 되게 많다고 하시더라고요.
예. 그쵸, 그쵸.
막 창고료로 보관료로 빠지는 돈 아니면 반품 생겨서 로스율 이런 게 큰데 이건 사실 로스도 거의 없잖아요.
예. 그쵸. 예. 로스도 없어요.
그쵸.
예, 예, 예.
아, 그런 장점이 있군요.
네네.
아, 공유 감사합니다.
<laughs> 네네.
단점이라면?
딱히 없는 것 같아요. 예.
식품은 단점이 정확하게 존재하잖아요.
식품은 우선 유통기한이 가장 큰 단점이고, 그리고 이제 드시고서 반품하는 경우도 있고 이 음식은 사람마다 다 기호가 다르니까 예, 그것 때문에 그런데 이거는 그게 아니라서 예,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그럼 홈 인테리어는 딱히 단점을 못 찾겠다.
아직까지는 제가 아직 뭐 그렇게 많이 팔았지 않아서 <laughs> 모르겠는데 예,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네네.
오늘부터 홈 인테리어 소싱하러 가야겠어요.
네네네.
<laughs> 정답입니다.
네.
네.
우선은 이제 강의를 듣기 전에는 방향성을 못 찾았어요. 뭘 해야 될지.
아, 방향성.
예, 고민을 많이 했는데 강의를 듣고 나서는 고민이 없어요. 왜냐면 방법을 이제 하나부터 열까지 다 알려주시니까 시키는 것만 하면 된다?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어떤 통찰력이 있거나 이쪽 분야에서 이렇게 해박한 지식이 있거나 이런 게 전혀 없거든요.
아, 네.
그냥 성실한 거랑 추진력밖에 없어요. 예. 그러니까 저한테는 이게 잘 맞는 거죠. 강의를 해주신 걸 듣고 그냥 열심히 따라하는 거. 예.
고민은 없고 할 일만 많아요.
네. 네, 할 일 많아요.
그죠?
예. 네. 예, 예.
셀러분들의 고민이 뭐냐면 부업이었다가 전업이 됐어요.
네. 네.
오늘 앉았어.
네.
뭘부터 해야 되지?
그쵸, 그쵸.
나 할 일이 없는데?
그쵸.
이러시는데 사실 강의 듣고 나면 오늘 할 일이 너무 많아.
네. 네.
네, 너무 많아.
할 일 너무 많아. 예, 예, 예.
실행할 게 너무 많아서 그런 고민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쵸. 그쵸, 그쵸. 여기 이 강의 듣기 전에는 고민만 했어, 하루 종일.
맞아요.
고민만 했는데 시간은 가는데 성과는 없어요. 이것저것 막 만져봤는데 그게 더 악효과가 막 나고 <laughs> 막 이러니까 막 제 자신한테 화가 나고, 예.
맞아요. 완전 100% 찐공감.
그랬죠. 네, 네.
확 다르다고 느끼는 건 아무래도 매출 부분에서 인 거겠죠?
그렇죠. 그리고 이제 가능성이 많다는 거, 매출을 더 올릴 수 있다라는, 네.
아, 가능성.
그러니까 뭘 해야 되는지 방향성이 잡혔다는 거. 예.
아, 그쵸. 이제 달리기만 하면 된다는 거.
네네네. 그러니까 위에서 이제 어디까지가 목적지인지를 본 거예요.
그게 가장 다른 점이라고 뽑아주시는 거죠?
예, 예. 그쵸, 그쵸. 저는 이제 꾸준한 걸 좋아하거든요. 예, 예.
꾸준한 거.
그러니까 매출도 한 번에 많이 올리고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고 뭐든지 꾸준하게 오래 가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네.
예. 근데 이제 다른 것들은 제가 직접 해보진 않았지만 유행성인 경우가 많거든요.
네.
반짝 돈을 벌 수 있는데 그게 계속 벌지는 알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는 뭐 아주 옛날부터 쭉 이어져 오는 거래기고 장사기 때문에 망할 수가 없는 개념이니까요.
아,
단지 오프라인에 있던 거래가 온라인으로 넘어가는 것뿐이지 이거는 망하지 않는 거라서 그래서 저는 여기 투자하는 거는 쭉 오랫동안 지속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너무 맞는 말씀이세요. 그 조선시대에도 가장 잘 사는 사람들이 장사꾼들이었다고 하는 말이 있던 것처럼 진짜 오프라인에 있던 판매를 그냥 플랫폼만 온라인으로 가져왔을 뿐, 우리는 그걸 이용할 뿐.
네, 그쵸. 그쵸, 그쵸. 네, 맞아요. 네, 그쵸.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절대로 망하지 않을 사업이다.
네. 그러니까 본질은 변하지 않는 거죠.
너무 공감합니다. 맞아요.
예.
이 본질을 알고 지금 이 사업에 뛰어드신 대표님이 정말 똑똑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투자를 우선은 돈이 들더라도 해보시고 그 다음에 판단하셨으면 좋겠어요. 어차피 주식 투자나 뭐 부동산 투자도 막 몇 천에서 몇 억을 막 쓰잖아요. 예.
그쵸.
그리고 뭐 장사를 하더라도 뭐 몇 천에서 몇 억을 쓰는데 그런 거는 망하면 진짜 크게 다가오잖아요, 본인한테.
그쵸.
근데 이제 이런 강의 같은 경우에는 강의료가 뭐 예를 들면 500만 원, 1000만 원 비쌀 수 있는데 그걸 듣고선 판단을 내리면 되면은 진짜 잘 되거든요. 예.
네.
그래서 저는 한 번쯤은 어차피 몇 천만 원 까먹기도 하는데 투자해볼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사실 이렇게 강의를 듣고 배우면 경험이 또 남고, 그거에 대한 지식도 남기 때문에 완전히 잃은 거라고 또 할 수는 없는.
네, 그쵸. 예, 예, 그쵸, 그쵸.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대표님 오늘 긴 시간 동안 너무 다양한 스토리를 얘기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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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유, 아닙니다.
다음에 또 한번 네이버에 대한 얘기를 또 진하게 한번 해주세요.
네, 네, 네.
네. 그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